네, 안녕하세요. 주필승 투자연구소 소장 주필승입니다. 예, 오늘 동시호가 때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옵션 만기에 따른 예, 프로그램 매도 예, 영향으로 큰 변동성이 좀 있었는데, 예, 오늘 특이 종목으로는 이차전지 섹터들이 오랜만에 예, 좀 큰 폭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예, 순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오랜만에 저점에서 반등이 나왔는데요. 요 부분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을지 예, 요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 대외적인 환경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또 최근 들어서 외국인이 샀다 팔았다 좀 단기 매매성 매수가 많이 되고 시세 연속성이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추세를 좀 더 봐야 됩니다. 하지만 오늘 예, 에코프로 비엠을 비롯한 포스코 퓨처엠 이차전지 섹터들의 오랜만에 저점 반등은 좀 의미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 코스피 종합지수입니다. 오늘 예, 백이십일 선을 뚫고 예, 양봉이 나오는 모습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예, 코스닥 시장은 지난번 시간에 나왔는데 예, 코스피 시장이 본격적인 양봉이 나왔다라는 거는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삼성전자가 상당히 안 좋죠. 삼성전자가 어려운 상황인데 하이닉스가 그나마 선병, 선방을 해주면서 반등이 나왔고요. 예, 코스닥 지수는 이렇게 예, 벌써 백이십 일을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코스닥 시장의 종합지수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코스닥 시장은 소위 말해서 각개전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지수에 큰 의미는 없는데, 예, 지수는 역시 코스피 지수, 예, 코스피 지수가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그거에 따른 시장이 좋다, 나쁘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는 건데, 오늘 예, 이 백이십일 선을 넘어가는 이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코스피도 본격적인 반등 국면이 나올 수 있다. 예, 이차전지 섹터들도 대부분 많은 종목들이 거래소 시장에 있잖아요. 그래서 거래소 시장에 반등이 나온다라는 거는 이차전지 섹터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점 앞으로 조금씩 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예, 전일 씨피아이, 미국의 씨피아이가 상당히 예, 높게 나왔죠. 예, 삼 퍼센트대가 나오면서 금리 인하가 좀 힘들지 않겠느냐라는 전망이 좀 나왔고요. 미국 시장이 약간 충격하다가 예, 반등이 나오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트럼프는 씨피아이 발표 전에 금리 인하를 계속해서 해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개입을 하고 있는데, 관세 때문에 지금 물가가 올라가서 올라가고 있는데, 예, 금리는 또 내려야 된다라고 하고, 참 정책이 그래요. 예. 아무튼 뭐 트럼프는 금리를 인하하고 싶은데 파월이 작년에 벌써 다 써버렸습니다. 예, 그래서 올해 금리 인하가 좀 힘들다라는 게 시장의 중론인데, 예, 트럼프가 가서 예, 어떻게 얘기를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시장은 물가 때문에 금리를 함부로 예, 내리기가 쉽지 않다라는 게 중론입니다.
예, 오늘 외국인들 매매 동향을 좀 살펴볼게요. 외국인들은 거래소에서 천억 정도의 매도가 나왔고요. 코스닥에서는 약 이백오십억, 오전에 매도하다가 순매수로 전환이 됐고요. 아무래도 옵션 만기이기 때문에 기관들의 금융투자 또 연기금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연기금은 장 후반에 약 이천억 이상의 매도가 나왔고, 예, 또 금융투자는 또 매수에 나서고 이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요 수급이 오늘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데, 특히 여기 사모펀드, 사모펀드의 코스닥 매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코스닥을 팔아가지고 예, 거래소 주식을 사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지금 사모펀드 단기 매매를 좀 집중적으로 하는 사모펀드들의 특징이 일단은 한화그룹들, 예, 한화 쪽, 조선주, 방산 쪽을 좀 집중 매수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코스닥에 조금 대형주들을 매도하고 지금 예, 이쪽으로 가고 있는 그런 현상이 좀 뚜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대놓고 작전하는 거죠. 어제 한화시스템 백만 주 샀다니까요. 그리고 상한가를 만들었습니다. 오늘도 한 십 퍼센트 올랐다 좀 밀렸는데, 예, 그렇게 수익률 게임을 아주 좀 무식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이 앞으로도 좀 지속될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한 좀 대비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선물 시장에서 매수가 좀 많이 들어왔죠. 예, 칠천이백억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선물 누적으로 보면은 어, 이조 원대의 매도가 나왔다가 이월 삼일 날 이조 원대까지 매도, 누적 매도였다가 지금 이천오백억이니까 내일 만약에 조금 매수해 주다라고 하면 순매수로 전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외국인의 매도가 포지션이 많이 헐고 있다. 이거는 어, 시장에 상당히 긍정적인 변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오늘 옵션과 관련된 물량이 좀 있었다고 하면 내일은 좀 매도할 수도 있는데, 아무튼 예, 이조 원대의 매도에서 거의 이천억까지 매도 누계가 줄었다는 거, 예, 다음 달에 만기죠. 그런데 뭐 외국인이 여기서 순매수로 전환시켜서 뭐 이조 원, 삼조 원 정도의 순매수로 전환됐다. 그러면 코스피는 상당히 거래소 주식은 꽤 괜찮게 갈 겁니다. 예, 일단 뭐 거래소 시장이 올라주고 형이 먼저 가고 코스닥 시장이 가는 거, 예, 정말 나쁘지 않습니다. 과거에도 늘 그래왔습니다. 아무튼 기관들은 코스닥에 좀 주식 좀 일부 정리해서 거래소 주식을 좀 집중 매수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아마 이런 내용이 나와도 여러분들이 무슨 뜻인지 잘 모를 거예요. 이제 연기금의 투자 프로를 이제 허용한다라는 얘기는 그동안 이제 연기금이 자산운용사들한테만 어, 운용사를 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증권사에게도 주겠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너네들이 경쟁을 좀 해봐라, 수익률 게임을 해봐라 라고 판을 깔아준 거예요. 예, 요게 상당히 주-, 의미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 앞으로 증권사 얼마나 단타 많이 치는 금융투자죠? 예, 증권사하고 예, 자산운용사 자산운용사하고 예, 둘이서 그냥 예, 마음 놓고 수익률 게임을 해서 수익을 많이 내주는 쪽에다가 돈을 더 주겠다라는 거예요. 연기금이. 예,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엄청난 수익률 게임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예, 국내 주식시장의 수익률 게임. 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화시스템 백만 주 샀어요. 사모펀드가. 그리고 예, 증권사들도 만약에 예, 이렇게 연기금이 어, 운영할 수 있는 권리를 준다. 이러면 증권사들 얼마나 단타 많이 칩니까? 단타도 많이 치고 집중 투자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증권사들과 운용사들이 경쟁을 한다. 예, 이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 상당히 많은 금액이에요. 약 육십이조 원의 그 연기금 툴이 본격적으로 뛰어들기 때문에 자산운용사만 허용했던 예, 참가 자격이 증권사에도 허용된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두 군데, 예, 상위 두 곳을 주관사로 선정할 계획이다라는 겁니다. 두 곳이 어딜까요? 과거에 이런 라이센스를 갖고 있던 회사, 대표적인 회사가 한투, 그 다음에 신한투자증권이었습니다. 그 밖에 뭐 신영교보, 아이비케이 작은 회사들이 있었는데 신영은 연기금에서 잘렸잖아요. 예, 워낙 가치 투자만 하다가 허남권이 가치 투자하다가 다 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갈 확률은 좀 적어지고 어, 간다라고 하면 한투, 신한, 이번에 엔에이치하고 케이비까지 한 네 군데 정도가 경합을 해서 이 중에 두 곳을 예, 좀 예, 선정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육십이조, 예, 육십이조에 예탁하고 있는데 물론 육십이조가 다가 아니겠죠. 그 중에 일부가 예, 이런 증권사들한테 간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자산운용사, 예, 자산운용사만 했던 게 증권사까지, 예, 증권사까지 확대됐다는 얘기는 예, 자산운용사와 증권사 간의 경쟁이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뭐냐? 결국에 시장에서 수익률 게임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예, 어마어마한 예, 좀 수익률 게임이 일어난다라는 거는 개별 폭등 장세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조만간에 이뤄질 거예요. 예, 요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예, 연기금이 증권사 예, 이거 경쟁해가지고 선정이 됐다. 그러면 의외로 예, 시장이 개별 종목들, 특히 좀 예, 센 종목들이 더 가고, 요즘 증세 보시면 이렇게 올라갔던 게 더 가요. 이렇게. 예. 야, 이거 어떻게 사냐? 또 가요. 예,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게 왜 이렇게 일어나냐면 절대 개인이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올랐다가 조정받으면 또 올라가고 조정받으면 올라가고 이런 현상이 있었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수익률 게임은 요겁니다. 요거, 요거, 요, 요거예요. 그냥. 예, 예, 뭐 아니면 도예요. 그러고 나서 개인들 들어오면 이렇게, 예, 이거 걸리면 힘들어집니다. 안 사면 올라가고, 안 사면 올라가고, 사면 좀 올라가다가 폭락 나오고, 요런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초반에 들어가시든지 아니면 처음에 올라갈 때 더 올라가든지 이렇게 해야 수익이 나는 상당히 어려운 예, 그런 시장이 나옵니다. 요거를 모르면 그렇게 해요. 예, 모릅니다. 예, 자산운용사, 증권사들이 왜 이렇게 거래를 하고 움직이는지, 아, 이놈들이 수익률 게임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들면, 예, 같이, 예, 발을 담그면 수익이 나는 거고, 발을 못 담그면 수익이 안 나는, 예, 그런 장세가 나올 가능성이, 예, 높아진다라는 얘기예요. 대신, 예, 잘 잠그면, 예, 엄청난 수익이 나는 그런 시장이 곧 온다라는 겁니다. 예, 꼭 기억하세요. 예, 곧 이, 삼 개월 안에 나옵니다. 결정이 되면. 예, 정말 오랜만에, 예, 정말 오랜만에, 예, 여기서부터 백이십 일 깨지고 그 이후에, 예, 오랜만에 올라가는, 예, 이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여기가 지지가 될 겁니다. 그러다 보면, 예, 안정적인 주가 상승이 나타날 수 있고, 예, 이래서 자산운용사들이나 기관들이 거래소 주식을 좀 많이 매매하고 있다 합니다. 어, 그렇다고 삼성전자를 살 수는 없어요. 삼성전자 백날 사봐야 수익률도 안 나오고, 예. 옛날에는 이제 시가총액 비중대로 그냥 쭉쭉쭉 샀는데 요즘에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예. 한쪽 섹터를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패턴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조선주, 방산주, 예, 전력주, 이게 왜 이렇게 가냐면 얘네들이 수익률 게임을 대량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걔네들만 계속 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그런 종목들이나 그럴 수 있는 섹터들로 자꾸 이동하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패턴에 초반에만 잘 진입하신다라고 하면, 예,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코스닥 시장은 벌써 백이십 일 뚫어놓고, 예, 천당과 지옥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예, 천당에서 놀고 있으니까 지금은 당분간 시장은 어렵지 않다. 예, 아까 말씀드렸던 한화시스템 사모펀드가 백만 주를 어제 순매수했습니다. 오늘도 매수세를 이어가고 윗꼬리다고 널어두는데 여기다 대고, 야, 여러분 살 수 있습니까? 그죠? 이거 이게 나왔는데 살 수 있습니까? 예, 그죠? 자, 올릭스 점상 두 번에 상한가 세 번. 예, 살 수 있습니까? 이거? 그죠? 예. 그런데 산단 말이에요. 얘네들은, 사모펀드 애들은 보세요. 어제 팔십억 들어오고 오늘 칠억 들어오고, 그죠? 예. 그러니까 이런 거 어떻게 쫓아 사냐고요. 알면 사는 거고 아니면 모르면 못 사는 겁니다. 예. 예. 앞으로도 어, 기관의 무식한 수익률 게임이, 예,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뭐 막 쫓아 사라 그 얘기가 아니라 얘들도 이 저점에서 시작하는 종목들이 있어요. 예. 저점에서 시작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그럴 때 들어가시라 얘기예요. 저점에서 좀 얼마 안 됐을 때 그때 들어가면 또 이런 것들을 먹을 수가 있으니까 앞으로 이럴 수 있는 종목들, 왜냐하면 얘네들도 종목을 찾아요. 찾아서 근거 있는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막 무조건 사진 않거든요. 얘들은 돈을 좀 크게 운용하기 때문에 뭔가 이 굵직한 재료로 올라갈 수 있는 시나리오를 짜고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초반에 올라갈 수 있고 새롭게 변하는 종목들이 앞으로 계속 나옵니다. 그런 종목들 초반에만 잘 들어가시면 요렇게 요렇게 큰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시절이 지금 도래했다라는 겁니다. 예, 요걸 알고 계셔야 돼요. 예, 무조건 쫓아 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얼마 전에 제가 대한통운 말씀드렸죠. 예, 오늘 좀 팔 일 거래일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요 선의 연두색 선이 연기금입니다. 연기금. 연기금이 계속 예, 매수를 하고 있는데 과거 패턴이 좀 비슷해요. 요때 이천이십삼 년도인가요? 예, 삼 년도에 올라갈 때 연기금이 꾸준히 매수하면서 이렇게 쉬지도 않고 올라가고 조금 쉬다가 올라가고 쉬다가 올라가고 이러면서 거의 두 배 이상의 어, 수익이 나는 예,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지금 일단 뭐 팔 거래일 상승입니다. 팔 거래일 상승이고 물론 기본적으로 실적이 바탕이 됐고 올해 역시 실적이 좀 바탕이 되는 그런 종목이고, 예, 레포트도 뭐 십오만 원에서 십이만 원까지 나오고 있죠. 여기 먼저 밑밥을 깔아놓고 예, 올리겠다라는 걸 대놓고 얘네들이 쓰는 기법입니다. 예, 아무튼 여기 바닥권에서 시작하는 거 제가 여기 백이십 일 넘어갈 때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쫓아 사야 된다고. 예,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뭐 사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또 새롭게 시작하는 종목들이 나올 거예요. 앞으로 많이 나옵니다. 예, 이렇게 그런 종목들이 발생하면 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예, 아무 생각 없이 진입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얘네들이 왜 사는지 근거가 있어야 되겠죠. 예, 그런 것들 앞으로 제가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천천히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계속 제가 모니터링 하고 있는데 예, 장중에 바빠요. 제가 상당히. 그래서 여러 종목들 모니터링 하고 있고 예, 이렇게 시점에 맞춰 가지고 예, 계속 예, 교체 매매를 시켜 드릴 거니까 예, 너무 천천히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예, 저거 못 샀네, 저거 못 샀네 그럴 필요가 없어요. 앞으로 엄청난 수익률 게임이 시작되는 그런 시장이 도래합니다. 요거 알고 계신 분과 모르신 분들 수익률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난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에코프로비엠 잘 보시면 연기금이 엄청나게 최근 들어서 사고 있어요. 그런데 주가는 어떻습니까? 못 오르죠. 예, 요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연기금이 이렇게 사는데 주식이 못 올라간다. 예. 야, 이건 이제부터 시작이다, 매집이다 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어, 잘 보시면 에코프로비엠은 선물이 있어요. 주식 선물. 예. 주식을 선물로 개별 주식 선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물은 매도하고 주식은 매수하면 이게 아비트라지 차익거래가 되거든요. 요게 차익거래가 아닌가라고 추정이 돼요 지금. 왜냐하면 연기금이 이 정도 샀으면 주식이 한 이 정도는 가야 돼요, 최소한. 근데 여기 연기금이 이렇게 샀는데도 이게 못 올라가잖아요. 오늘 물론 좀 올라가긴 했지만 이런 점에서 어 이거 약간 선물 차익거래가 지금 이런 일부 이제 연기금도 위탁 좀 위탁을 많이 하니까 일부 자산운용사에서 예 약간 예 그 비차익, 비차익이 아니라 예, 아비트라지 차익거래죠. 그러니까 거의 위험이 없는 차익거래거든요, 이게. 그래서 요거 지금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조심스럽게 좀 보입니다.
예, 오늘 뭐 이차전지 섹터들인데 여기 보시다시피 빨갛게 매수가 많이 들어왔죠. 예, 에코프로 브이엠뿐만 아니라 외국인이 좀 많이 들어왔어요. 포스코 홀딩스도 오백억 들어왔고 퓨처엠도 오늘 백오십억 이상의 외국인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엣지 에너지 솔루션도 예, 이렇게 바닥권에서 매수가 유입되는데 문제는 뭐냐, 얘네들이 어, 계속 안 사요. 예, 사다가 또 올라가면 팔고, 사다가 올라가면 팔고, 환장할 노릇이죠. 지금 갈 길이 먼데. 예. 그만큼 뭔가 어, 이게 이제 완전히 턴했다라고 할 수 있는 신호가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얼마 전에 에코프로 그룹에서 저 회사 전망이 나왔는데 빠르면 상반기, 늦어도 하반기에는 턴할 수 있다라고 좀 긍정적인 메시지를 낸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지금 연기금이 산 건지 아니면 진짜 차익거래만 하고 있는 건지 요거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최소한 좀 백이십일 선을 넘어가서 좀 활력적인 모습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튼 예, 바닥권에서 예, 뭔가 수급이 좋아지고 있고 양을 양봉이 거래가 실렸다는 거, 이런 점에서는 상당히 좀 긍정적인 예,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다만 이제 에코프로나 이제 이차전지는 돈이 많이 들어가요. 그죠? 저거 어차피 얘네들은 수익률이 목적인데 수익률을 위해서 얘네가 뭐 수천억을 넣었는데 예, 그 수익을 그렇게 크게 내지 못한다라고 하면 예, 한화시스템은 예, 삼백억 넣으니까 상한가 가잖아요. 근데 에코프로비엠 삼백억 넣어가지고 상한가 안 가잖아요. 그런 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을 얘기하면 안 되고, 예, 이걸 운영하고 있는 기관들 입장에서, 운영 매니저 입장에서 내가 수익을 냈는데 예, 에코프로비엠 살려면 천억 정도 넣어야 됩니다. 천억 이상을 넣어야 움직이거든요, 이게. 그런데 그거 가지고 이게 이어질 거냐, 예, 그런 것들도 감안해 보신다라고 하면 예, 좀, 예, 조금은 좀 걸릴 수 있다. 예, 연기금의 매수가 이렇게 들어왔으면 벌써 양봉이 나와서 한 이십만 원 언저리는 갔어야 되는데 이런 모습이 조금 안타깝죠. 예, 그래서 좀 확인이 좀 필요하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그래요. 아직은 조금 더 지켜보시자고요. 어차피 여기 바닥에서 사서는 못 먹어요. 어차피 추세가 어느 정도 만들어지고, 예, 요럴 때 사셔도 충분히 예, 수익 낼 수 있습니다. 그런 과정인지 예, 조금 관찰이 필요한 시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예, 요거 알테오젠 얘기인데요. 알테오젠의 키트루다 에스씨 제형 삼상 예, 비소폐암 예, 그 발표가 있는데, 이제 유럽의 그 폐암 학회가 있습니다. 여기 삼월 이십칠일에 있는데 이때 구두 발표로 에스씨 제형 삼상 발표가 있다라고 하니까 이것도 이제 어떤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최근 들어서 어, 금융투자에서 주식을 많이 팔고 있어요. 제가 며칠 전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이래들이 왜 이렇게 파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압니다. 얼마 전에 상환 전환 우선주 천오백오십억을 발행을 했습니다. 천오백오십억을 발행을 했는데 결국에 이 얘기가 뭐냐? 자, 이게 상환이 이제 일 년 전환됩니다. 일 년 동안 천오백오십억을 이제 전환 가격 삼십오만 육천 원에 주식을 매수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물론 일 년 있다 전환할 거지만, 그리고 뭐 최저 가격이 삼십만 얼마예요. 삼십만 원 정도 된다 생각치고, 근데 이게 왜 의미가 없냐면 이게 떨어졌다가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또 전환 가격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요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소 삼십만 원 이하는 잘 안 떨어질 거고, 올라가면 삼십오만 원 전환 가격이 될 건데, 그러면은 삼십오만 원에서 예, 여기 이 정도에서 전환이 된다라고 하면 굳이 요거를 눌리, 옛날에는 전환 가격 대비 일부러 삼십만 원 터치시킨다면 삼십만 원 전환 가격이 되기 때문에 일부러 눌러요. 이렇게 눌렀다가 확정시켜 놓고 올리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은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또 전환이 되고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굳이 누를 이유가 없기 때문에 삼십오만 육천 원이 거의 전환 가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려면 자, 이게 지금 금융투자가 최근 들어서 약 천팔백억, 한 달 동안에 천팔백억의 매도가 나왔습니다. 어, 증권사인데요. 증권사들이 이번에 좀 많이 참여를 했어요. 천오백오십억에. 그죠? 그래서 이게 납입일이 있습니다. 납입일이 언제냐면 다음 주 수요일 십구일이에요. 십구일. 예. 그러니까 주식을 팔아놔야 돈이 들어올 거 아닙니까? 이틀 후에. 그래서 지금까지 이번 주까지 거의 주식을 팔고 다음 주에 납입을 하기 위해서 주식을 매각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많이 나온 요 물량은 결국에는 예, 이거 상환 전환 우선주의 납입을 위한, 예, 납입을 위한 매도가 아닌가, 예, 이렇게 파악이 되고 있고요. 예, 앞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올해 수많은 재료들이 자금이 들어오는 알테오젠이기 때문에 이 추세적인 하락을 나타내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 어, 십 년물 국채 수익률 사 점 육으로 다시 올라갔고 금리 인하도 또 안 한다라고 하고, 음, 바이오 섹터들이 바, 어, 미국 시장에서 별로 안 좋아요. 이렇게 바이오 섹터들이 물론 일라이리라든가 이런 비만 치료제들은 올라갑니다. 하지만 다른, 어, 이런 항암과 관련된 예, 제약 바이오는 좀 빠지거나 횡보 내지는 좀 이렇게 좀 시장에서 약간 소외되는 느낌을 받거든요. 요거 금리 문제가 좀 있어요. 그런 문제는 있긴 한데, 어, 그걸 떠나서 일단 기본적으로 많은 재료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그런 기업이고, 상반기뿐만 아니라 하반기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 본격적인 로열티까지 여러 가지 재료가 계속 있는 그런 기업이 바로 알테오젠입니다. 그래서 알테오젠은 좀, 예, 좀 흔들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크게 급락할 이유는 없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천오백오십억을 투자한 기관들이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까지 누를 이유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좀 어느 정도 거친 다음에 재료 나오면 또 올라가고 또 좀 조정받고 재료 나오면 올라가고 이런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그런 주식이고 상당히 좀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예, 그런 주식입니다.
예, 최근에 좀 지지부진하다라고 해서 여기 그동안 좀 올라왔기 때문에 좀 눌리는 거기 때문에 예, 큰 의미는 없다. 예, 오늘 매각하는 이유도 알려드렸어요. 금융투자에서 천팔백억을 팔았는데 어떻게 보면 예, 여기에 전환 상환 우선주 납입을 위한 자금을 마련하고 있다. 왜냐하면 지금 팔아놓으면은 이익이잖아요. 지금 삼십오만 오천 원에 사는 거니까. 예, 요거보다 높게만 팔면 무조건 이익 아닙니까? 예, 물론 뭐 이거를 좀 다른 기관들이 좀 주식, 코스닥 주식을 좀 팔아갖고, 예, 거래소 주식을 사는 것도 일부 있어요. 하지만 주는, 예, 주는, 예, 다음 주 납입을 위한 매도가 예, 지금 출회되고 있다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급하게 뭐 세게 팔아서 이걸 빠뜨린다, 예, 이거는 좀 맞지 않는 얘기고요. 예, 앞으로 나올 얘기. 하다못해 이월 달에 이번에 그 에스씨제형 그 에프디에이 승인 이제 신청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milestone이 바로 들어오거든요. 이월 안에 아마 머크가 진행할 겁니다. 그러면 그런 milestone 수령 이런 뉴스도 나올 거고, 일 분기니까 삼 번, 예, 다음 달 언저리까지 또 추가적인 기술 계약 얘기도 지금 진행 중에 있고, 여러 가지 재료가 많이 있기 때문에 예, 알테오젠은 예, 틀림없이 고점을 갱신해서 안정적인 상승 흐름이 나타날 수 있는, 예, 좀 코스닥에서 기관들이 수익률 게임하기 좋은, 예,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아시겠죠? 그래서 납입일이 끝나면 좀, 예, 좀 움직임이 좀 빨라지지 않을까, 예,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내일 이제 금요일인데 이번 주 다음 주 초까지, 예, 이 정도에 거의 마무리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그 눌림목 이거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다시, 예, 재차 상승하는 그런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시겠죠? 예, 시장은 나쁘지 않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뭐 기관들의 본격적인 수익률 게임이 이제 시작될 거고요. 예, 뭐 정말 어처구니 없이 올라가는 그런 종목들이 좀 많이 나옵니다. 예, 절대 개인들한테 기회를 주지 않아요. 자기들끼리 올려놓고 더 올려놓고 개인 들어오면 팔아먹고 약 올리는, 예, 그런 종목들이 앞으로도 좀 많이 나올 겁니다. 이걸 이해하시는 분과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의 차이가 앞으로 엄청난 수익률 차이가 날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예, 그래서 소통방에 오시면 여러 가지 종목들 그리고 앞으로의 어떤 변화 이런 것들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전화번호 예, 팔이팔삼 오오사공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이라고 문자 주시면 관리자가 안내 문자가 갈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리고 어, 주필승을 사칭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따라올 수 없게끔, 예, 일 년 단위로 받고 있지 않고요. 월 구만 원, 삼 개월에 이십일만 원, 아, 칠만 원꼴로 정말 대폭 할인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많은, 예, 경쟁사들이 있는데 너무 높은 가격을 여러분들께 제시하고 한탕주의, 예, 사기치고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이렇게, 예, 이런 거 가시면 그렇게, 예, 여러분들의, 예, 계좌가 그렇게 행복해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예.
예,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들과 평생 운영하겠다. 그리고 노후를 같이 준비하겠다라는 모토로 만든 게 바로 주필승의 주식 소통방입니다. 그래서 좀, 예, 수익이 안 나시거나 이차전지로 손실이 너무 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 방법이 없다 하시는 분들, 예, 이런 분들 어떻게든 조금씩 조금씩, 예, 백이라 그러면 조금씩 쪼개서, 예, 십 퍼센트라도 쪼개가지고 따라와서 수익 내면 또 십 퍼센트 줄이고 이런 식밖에 없어요. 이걸 뭐 지금 가격에 다 팔아가지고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이차전지도 바닥에서 좀 반등 나오고 또 다른 종목들로 조금씩 수익 나면서 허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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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여기 손실분이 다 만회가 되는 그런 날이 올 겁니다. 예, 많은 분들이 지금 예, 그렇게 하고 계시고요. 실제로 소통방에 오래 계셨던 분들은 예, 적지 않은 수익을 가져가고 계십니다. 예, 늘 말씀드리지만 예, 주식시장은 한때 흐름이 좀 중요하고요. 그리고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거에 따라서 투자하는 방법이 달라집니다. 지금은 작년보다는 좀 좋은 그런 환경으로 변하고 있고, 우리 전국이 좀 시끌시끌한데 뭐 어떻게든 해결이 될 겁니다. 그러면 지금보다는 더욱 탄력적인 시장으로 전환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이런 시장을 좀 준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예, 코스피가 백이십일 선을 넘어가는 좀 의미가 있는 예, 그런 모습이었고, 거래대금도 많이 예, 오늘 십육 조 터졌죠. 물론 옵션과 관련된 프로그램 때문에 터진 것도 있지만 아무튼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작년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이 앞으로 예, 시장에 좀 긍정적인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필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